안녕하세요 여러분. 벌써 12월입니다. 12월 한 달은 그 한 해 동안 있었던 일을 정리해보고 수고한 나 자신한테 잘했다고 얘기해주는 달이자 또 새로운 신년을 준비하는 기간일 수도 있겠지만요. 이번 한 달은 이렇게 보내보면 어떨까요? 나에게 도움을 주었던 또는 내가 어떤 순간이든 내 옆에 있어줬던 소중한 사람들한테 마음을 전하는 시간이요. 그리고 12월은 그렇게 마음을 전하기에 너무나도 좋은 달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겐 아주 좋은 명분이 있거든요. 바로 메리 크리스마스! 따란! 크리스마스에 무슨 데이트를 하지? 뭘 해볼까? 약간 이런 게 궁금하신 분들은 우리가 2년 동안 함께 해왔으니까 이런 영상들 참고해 주시면 되고, 이번에는 어떻게 하면 마음을 잘 전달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도록 하자고요. 근데 이게 진짜 사실 고민되는 거 아시죠? 학생은 그냥 엽서 써줘도 충분히 만족스러워요. 그리고 친구들끼리도 이런 귀여운 모루 인형이랑 이런 크리스마스 엽서에 써가지고 너무 고마웠어 야 이렇게만 전달해도 충분합니다. 근데 여러분의 고민은 바로 뭐다? 나에게 너무 고맙고 감사한 분들은 또래가 아닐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럴 때 좀 적당한 선물이 있으면 좋은데 그걸 항상 고르기가 너무 힘드니까 항상 기념일에는 네이버 검색을 뜨죠. 아빠 생일에 하기 좋은 선물, 교수님께 드리면 좋은 선물. 근데 그러면 뭔지 알아요? 선물 리스트가 다 겹쳐. 센스 있다, 감도 있다라고 느껴지지 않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의 순수한 마음과 함께해서 같이 있을 때 빛을 발할 수 있는 선물이 과연 뭐가 있을까? 우리는 오늘 그 고민을 같이 하려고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러기에 사실 진짜 딱 좋은 게 있어요. 타란! 포트넘 앤 메이슨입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포트넘 앤 메이슨에 방문해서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를 한번 즐겨보도록 할까요? 아, 그리고 이 영상에는 이벤트도 있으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이 중에 여러분의 선물이 있을 수도 있답니다. 낮에 신세계 백화점 본점을 온 적이 없는 것 같아. 항상 밤에 왔거든. 왜냐면 밤에 여기 앞에 돌아가면 미디어 파사드가 크리스마스 시즌 되면 정말 장난이 아니잖아. 그래서 오늘 저녁에 그거를 볼 거고, 제가 오늘 조금 더 서둘러 온 거는 신세계 본점에서 더 기프트 숍이라는 팝업 스토어가 열리고 있거든요. 거기서 아까 앞에 얘기했던 영국 럭셔리 브랜드 포트넘 메이슨이랑 라이프스타일 편집숍 피숑이 참가하고 있어요. 감사하게도 우리를 초대해 주셔가지고 오늘 이렇게 왔습니다. 신세계 백화점 아까 우리가 들어왔던 문으로 들어오시면 거기가 본관이거든요. 거기 4층이랑 신관의 3층이 연결되는 그 통로가 있어요. 거기가 크리스마스 마켓 거리로 꾸며져 있대요. 팝업 스토어처럼. 허, 너무 귀엽다. Magical Winter Fantasy. 연결 통로 너무 이쁘게 해둔 것 같은데? 여기가 12월 27일까지 팝업 스토어를 연대요. 사진도 되게 이쁘게 남기고 미리 선물도 준비하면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바로 메인은 포트넘 앤 메이슨이에요. 316년이나 된 영국 프리미엄 브랜드래. 무려 이제 316년 전입니다. 앤 여왕님이 하인 윌리엄 포트넘에게 궁전에서 버려진 양초를 판매할 수 있도록 허락을 하면서 1707년 런던에서 처음 설립된 포트넘 앤 메이슨.
근데 그 이후로도 영국 왕실하고 굉장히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사랑받는 브랜드로 지속되어 온 거지. 포트넘은 영국 왕실에서 주는 royal warrant를 2개나 부여받았는데 이게 뭐냐면 왕실에 공급되는 상품이나 서비스 거기에 대한 특별 인증 표시야. 1955년 엘리자베스 2세 여왕으로부터 차를 인증받았고 1966년 웨일스 왕세자였던 찰스 3세 국왕으로부터 식료품에 대해서 인정을 받았대. 근데 우리나라에는 차 브랜드로만 알려진 경우가 있단 말이야. 근데 사실 차 말고도 비스켓도 있고 영국 홈페이지 들어가면 식료품에 대한 것도 와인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팔고 티팟, 그런 액세서리 엄청 많아. 그래서 이게 나는 약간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인데 영국의 피카델리 거리라는 곳이 있어. 거기 가면 포트넘 메이슨 매장이 있거든. 근데 크리스마스가 되면 진짜 완전 너무 이쁘게 약간 요렇게 약간 이거다. 그래서 요렇게 생긴 매장이 있어. 플래그십 스토어.
여기도 그렇게 돼 있네. 요것도.
아 이게 매장을 따서 했구나. 가봐도 너무 이쁘다. 되게 실용적인 것 같아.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아 귀여워. 이게 햄퍼라고 하는 거거든. 햄퍼를 미리 구매를 해서 여기서 담으면서 쇼핑을 할 수도 있어. 또 여기서 지금 최근에 햄퍼 gift 세트 customize 캠페인 하고 있어가지고 30만 원 이상 햄퍼 상품 구매 고객 시 이니셜 각인 포트넘 luggage를 증정한대. 이런 식으로 달아주는 거 아니야? 너무 이쁜데? 근데 우리는 여기서 선물을 고르고 그 다음에 그 선물을 햄퍼에 이쁘게 포장해달라고 할 거야. 그래서 지금은 요 바구니에 담을 거고, 그래도 차가 유명하니까 블랙 티. 이게 크리스마스에 딱 나온 건가 보다. 하나 담고. <laughs> 티는 사실 되게 무난해서 누구한테 선물도 괜찮은 것 같아. 근데 티를 사면 또 뭘 사야 되냐? 쿠키 사야 되거든?
와우, 이거 완전 크리스마스인데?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이게 오르골이래. 너무 귀엽다. 크리스마스라서 크리스마스 노래 나오나 봐. 얘도 오르골이야. 얘 원래 유명할걸? 얘도 한번 돌려볼까?
둘 중에 하나 할까?
일단 크리스마스가 당연히 크리스마스 에디션을 사야겠지. 나 매일매일 돌릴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사면서 되게 좋다. 포트넘 메이슨이 재밌거나 특별한 경험을 선물한다 하거든. 그게 약간 이런 패키지에 되게 잘 담겨 있는 것 같아. 이걸 통해서 주는 그런 기쁨이나 경험에 되게 집중했다는 뜻인가 보거든. 그래서 되게 오랫동안 사랑받을 수 있는 게 아닐까 싶어. 굉장히 디테일을 챙겼잖아. 그 다음에 아 그런 거구나.
얘는 티백 형태인가 보다.
맞네. 티백이네. 티백이 만들긴 더 쉽지. 약간 그러면 차를 되게 즐기는 사람한테는 가루 티를 그냥 주면 될 것 같고, 차를 우려내는 그게 없는 분들한테는 티백도 괜찮은 것 같아.
카페.
아, 이게 다 디카페인이에요? 헉, 그러면 아 얘는 홍차니까 약간 카페인이 있는 거고 얘는 그냥 이제 허브티니까 원래.
네네. 소량이 네네. 카페인이 없고.
아
그리고 이 제품이 크리스마스 한정판이에요. 뱅쇼.
진짜요? 아, 뱅쇼 너무 좋지.
네.
왜냐면 내가 뱅쇼를 만들다가 실패했던 적이 있어. 뱅쇼였는데 생강차가 돼버려가지고 저는 뱅쇼 티백으로 안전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채워간다. 얘도 귀엽다. 밀크 초콜릿. 이거 저금통으로 쓸 수 있겠다. 이거는 약간 박스 포장해가지고 선물하고 싶다. 크리스마스 비스킷. 너무 이쁘다. 그럼 요거 하나 담을까? 담고 그 다음에 완전 가득가득 담기고 있어. 여기서 또 메인은 여기가 크리스마스 마켓거리잖아. 여기 사진을 또 안 남기면 안 되거든. 포토존이 너무 많아. 한번 찍어보자 사진을. 일단 여기가 대표 포토존이니까 여기서 찍을까? 또 하나는 여기 옆에서도 찍는 게 크리스마스 상점 유리창에서 보는 그런 느낌. 나는 네가 거기 있는지 몰라. 근데 너는 나를 훔쳐보는 그런 느낌. <laughs> 가운데 서가지고 햄퍼를 딱 들고 이렇게 찍는 것도 이쁠 것 같아. 요게 advent calendar라는 건데 저는 잘 몰랐어요. Advent calendar가 뭔지. 여러분 아시나요? 해외에서는 크리스마스가 오기 전부터 한 달 내내 뭔가 사람들이 기다리고 기념하고 꾸미고 하잖아. 근데 그 중에서 하루하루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그때마다의 내가 선물 받는 느낌으로 할 수 있는 게 advent calendar라고요. 포트넘 메이슨도 advent calendar가 있어요. 되게 다양한 종류가 인터넷 공식 홈페이지에 있는데 저희도 하나를 사려고 합니다. 너무 비싸지 않은 가격선에서. 왜냐하면 그거 하나만 줬을 때도 약간 하루하루 기다리는 맛이 있거든.
아, 이거를 저렇게 만들면은 저게 되는구나.
담자. 너무 많다. 아싸, 그득그득이다. 자, 과연 진짜로 맛있는지, 여러분이 어떤 사람 선물하면 좋을지. 요게 이제 블랙 티. 차는 우리는데 시간이 필요하니까 우리 차부터 합시다. 지렛대의 원리. 야, 양 진짜 많다. 이거는 카페인 성분이 함유되지 않은 plum apple cinnamon infusion이에요. 벌써 냄새 좋아. 20개가 들어있대요. 달달한 향이 있네. 오! 불구스름합니다. 이렇게 해서 3분 우려질 동안 쿠키 세팅을 한번. 이거 너무 이뻐. 이거 크리스마스 미니 뮤지컬 메리고라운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반대 방향?
근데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봐봐, 이걸 딱 선물을 하고 어머 뭐야? 하고 뜯기 전에 잠깐 두루룩 두루룩 하면 야! 뭐야, 오르골이야? 잠깐 쿠키야! 야! 얘는 여기 안에 이렇게 쿠키가 들어가 있어요. 양이 그렇게 많진 않고 이렇게 빠라라라또로또로또로또로 7개의 쿠키가 들어있어요. 럭키 세븐. 그러면 이 쿠키와 함께 차를 마셔볼까요? 너무 뜨거워요. 자, 약간 차가 뜨거웠던 관계로 살짝의 미스가 있었는데 그동안 쿠키를 조금 더 꺼내보도록 할까요? 버터 비스킷인데 거기에다가 초콜릿이나 카라멜을 좀 더 이렇게 입힌 그런 건가 봐. 단짠단짠이네. 바삭한데 안에 뭐가 되게 많이 씹혀. 근데 이 견과류는 아닌 것 같은데 단데 살짝 짭짜리해서 계속 이렇게 되는 느낌이야. 향이 이렇게 싹 마시는 순간 한번 입을 전체적으로 감싸주잖아. 처음에 들어가는 맛은 향 좋은 살짝의 꿀맛처럼 나다가 끝으로 갈수록 쌉싸리하게 끝나는 홍차 맛이 있어. 홍차랑 쿠키를 먹잖아. 입에서 이 향이 싹 나면서 쿠키가 사르르 녹거든. 그럼 그거를 음미해야 돼. 그래서 백조 같은 거지. 겉으로 봤을 때 굉장히 우아하지만 여기 안에서는 혀가 계속 굴러. <laughs> 얘는 향이 얘는 향이 확실히, 얘는 진짜 은은하고 얘는 확실히 시나몬 향. 그 색깔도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 약간 크리스마스 느낌이 딱인 것 같은데? 얘 되게 새콤해. 시나몬 향이랑 새콤달콤한 맛이 같이 있으니까 뱅쇼 느낌이 난다고 하는 것 같아. 원래 뱅쇼에도 시나몬에 과일 같은 걸 넣잖아, 와인이랑. 과일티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잘 맞을 것 같아. 심신이 안정되고 편안하게 먹는 차를 먹고 싶어라고 하면은 사실 블랙 티 이게 훨씬 더 좋아. 왜냐면 향도 그렇고 뭔가 릴렉스가 되거든. 그만큼 향이 얘가 은은하게 퍼져 있어서 그래. 넥스트 쿠키, 크리스마스 티 비스킷입니다. 누가 봐도 크리스마스 에디션이죠? 먹어볼까? 이건 고소하다. 이런 맛 하면 좀 그런데 참깨 스틱이 생각난달까? 제 과자 취향이 참깨 스틱이랑 고소미 과자 이런 거예요. 담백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할 것 같아. 되게 담백해서 어디든 좀 잘 페어링 되지 않을까? 얘는 차랑 같이 먹으면 스며들고 녹거든? 근데 얘는 그렇게 차를 먹는다고 해서 애가 바로 이렇게 싹 녹지 않아. 바삭함을 유지하면서 녹아 들어가거든? 그래서 얘는 개성 있는 음료수를 마시면 그 음료수 자체가 입에서 한번 싹 스며들고 나서 그 이 음료의 향이 쿠키에 조금 남아있을 거 아니야? 그대로 같이 고소하면서 맛있게 가는 것 같아. 다음 리뷰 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귀엽죠? 초콜릿 하나하나 꺼내 먹으면서 다 먹고 나서는 우리 여기다가 이제 모아가지고 나중에 여기 가서 크리스마스 선물도 사고 그러자! 이렇게 하는 거죠. Advent calendar예요. 매일매일 한 창문씩 여는 거야. 마지막 크리스마스 될 때까지 우리 12월 한 달 행복하게 보내자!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짜잔! 귀엽지? 선물 바구니인 것 같아. 아, 이거네! 이거 너무 로맨틱하다. 이거 같이 사가지고 이거 봐. 너무 귀엽다. 이게 뭐야? 했을 때 뒤에서 등장하는 뭐야? 뭐야? 선물 있잖아. 그러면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내일은 뭘까? 내일은 뭘까? 이렇게 하는 거지. 내일은 우리 오빠 무슨 선물 해줄까? 내일은 뭘까? 근데 실제로 advent calendar 안에는 매일매일 선물이 들어있는 경우들이 많대요. 다가오는 크리스마스가 되면 여기가 다 열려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에 후후후후 하고 딱 열면 산타 할아버지가 왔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밀크 초콜릿 열어볼까? 지렛대의 원리. 우루루루. 이쁘긴 합니다. 먹어볼게. 쿠키랑 같이 먹어야 돼. 초콜릿이 많이 달지 않아. 다른 거랑 같이 어울려서 들어가서 되게 맛있을 것 같은 딱 그런 느낌? 이거 자체로도 맛있거든? 페어링을 했을 때 특히나 더 좋을 것 같은 친구들. 위가 팝업 스토어고 밑에가 매장인데요. 팝업 스토어도 대부분 팔지만 매장에 조금 더 다양한 제품이 있다고 해가지고 좀 구경하러 왔습니다. 좀 더 다양한 쿠키가 있네. 지금 시즌에 맞는 거는 팝업 스토어에서 사는 게 더 이쁜 거 즐기면서 바로 고를 수 있는 것 같고, 조금 더 필요한 게 있다고 하면 매장에 내려와서 더 다양한 종류를 사도 괜찮은 것 같아. 우리가 살 수 있는 가격대에 짜잔! <laughs> 집에 이쁜 찻잔이 있다. 요거를 사가지고 그냥 우려서 하시면 되고, 주전자가 있다. 근데 이게 거름망이 없는 주전자다 하면은 요런 거나 요런 거 여기다가 따라가지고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우리처럼 이쁜 잔이 아예 없다 하시는 분 잔을 사시면 되고, 나는 다 없기 때문에 이게 같이 우리면서도 투명한 잔이 될 수 있는 요거를 하나 사면 어떨까. 요게 이제 preserve라고 해가지고 잼이 보통 빵 발라 먹잖아. 근데 얘는 쿠키 같은 걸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 먹는 거래. 본사에서도 조금 인기가 있는 게 lemon curd preserve라고 하더라고, 요거. 그래서 요것도 하나 샀습니다. 크리스 선물이 갑니다. 우리 가장 고마운 분들이 또 구독자분들이잖아요. 구독자분들한테도 이벤트 선물이 있답니다. 제가 이따가 얘기 드릴게요. 저희는 이제 티 찻잔 사러 매장에 내려가는 김에 이런 것도 있고 얘의 이름은 Traditional Shortbread Finger. 손가락으로 먹기 좋은 브레드 이 말 아닐까? 어우, 너무 정갈하게 돼 있네. 하나에 두 개씩 들어가 있어. 버터의 맛이 더 느껴집니다. 감싸돈다는 맛이죠. 그리고 이게 뭐냐면 lemon curd preserve. 얹어 먹어. 이게 쿠키마다 얹어 먹을 때마다 맛이 좀 달라. 이거 자체가 맛이 새콤한 그런 레몬의 향이 싹 번진단 말이야. 근데 그게 쿠키의 맛들을 죽이지 않아. 그래서 되게 다 잘 어울리고 셋 다 맛이 달라. 괜찮네. 쿠키, 티, 이거까지. 아, 좋습니다. 이런 포트넘 메이슨을 어디서 구매할 수 있냐면요. 오프라인으로는 신세계 백화점에만 입점이 돼 있어요. 온라인으로는 영국 공식 홈페이지 쓱.com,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구매하는 것도 어렵지 않아요. 크리스마스 에디션은 또 한창 잘 나오고 있으니까 저희가 이제 리뷰해뒀던 거 생각하면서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그분한테 이걸 선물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 사실 이제 저희한테 정말 고마운 분들도 구독자분들도 있잖아요. 고마운 마음을 담아서 선물하고 싶어서 바로 이 크리스마스 티 비스켓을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크리스마스에 어떻게 보내고 싶은지 저희 이번 영상에다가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 랜덤 3분을 선정해가지고 요걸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크리스마스의 행복한 순간에 이 크리스마스 티 비스킷이랑 우리 Life shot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Magical Winter Fantastic 신세계 department store. 역시 미디어 파사드는 크리스마스 때 꼭 봐줘야 되는 것 같아. 일찍 와서 사진도 찍고 선물도 고르고, 신세계백화점은 물품 보관함이 엄청 좋더라고. 거기 물건 다 보관해놓고 명동 막 이렇게 데이트했다가 미디어 파사드 딱 보고 맛있는 저녁 먹고 집에 들어가면 환상입니다. 집에 들어가서 이제 홍차랑 쿠키를 먹으면서 아, 오늘 참 행복했지 호호 하면은 딱이지. 12월 한 달에 나를 기쁘게 하는 것들을 가까이 두고 그런 걸 즐기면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주변 사람들이 다 함께 따뜻해질 수 있는 마지막 한 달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Life shot은 마저 쿠키를 즐기도록 하겠습니다.